안녕하세요. con_terevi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부가 한 달째 사용하고 있는 고급 트리트먼트 실크로드C 온다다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패키지 안에는 가장 아름다운 나의 젊음이 온다 다시 라는 인상적인 문구가 쓰여져 있고요. 이 제품은 손상모용 트리트먼트라 사용하게 되었어요. 평소 손상모의 반곱슬이라 트리트먼트 사용이 필수였거든요. 그런데 온다다시를 알고 나서부터는 쭉 이것만 쓰게 되더라고요. 잦은 염색과 펌으로 손상된 푸석푸석한 머릿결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가꿔줄 수 있어요. 이렇게 튜브형이라서 세워두고 쓰기에도 편리하고요. 손등에 짜봤더니 익숙하게 사용해온 꾸덕한 느낌의 제형과는 조금 달랐어요. 꾸덕함과 묽은 제형의 중간쯤 되는 적당한 꾸덕함으로 트리트먼트를 사용할 때 버려지는 게 적겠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좋았던 점은 트리트먼트 한 직후만 좋은 게 아니라 머릿결 속까지 수분감이 채워지는 느낌이었어요. 자, 이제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오늘의 모델은 평소 헤어 고민이 많은 토종파파예요. 모발이 짧은 전형적인 남성 헤어스타일이고요. 평소 가늘고 힘없는 모발이 고민인 오늘의 모델분입니다. 소량만 덜었어도 충분히 촉촉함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문질문질 하다 보면 머리에 도포하기 쉽게 끈끈해지는 느낌도 들었어요. 우리 모델분의 최대 고민인 가는 모발 트리트먼트를 시작합니다. 구석구석 열심히 문질문질 해주고요. 가는 모발이 고민이신 분은 물론 볼륨이 쉽게 다운되는 모발일 때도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거품이 많이 나네.
모발의 볼륨과 탄력의 비중이 높은 트리트먼트랍니다. 여느 트리트먼트와 같이 샴푸 후 모발에 골고루 도포하시고 모발의 속수분까지 잘 채워줄 수 있게 마사지 하듯이 바른 후 말끔히 헹궈주면 트리트먼트 끝! 온다다시 트리트먼트는 끈적임 없이 촉촉해서 자꾸자꾸 찾게 되더라고요. 쓰면 쓸수록 좋은 거를 느낄 수 있어서 쭉 사용하고 있어요. 트리트먼트 유목민이던 저희 부부에게 해답을 준 착한 트리트먼트예요. 여느 제품과는 달리 실리콘이 들어있지 않아 안심이고요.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